시, 간, 정, 지. 게임이나 애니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정말 사기적인 요소이다. 시간 정지가 사기인 이유는 시간 멈추고 지 혼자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사기인데 올타디엑스에도 그런 시간 정지 유닛이 있다.
오늘은 예시를 안 드나요? 혹시 귀찮아서?
아니다. 시간 정지 예시를 찾으면 이상한 게 너무 많아서.
잼민이 친구들 보는 영상에 이상한 거 넣지 마세요.
조용히 해라. 음음. 우선 앞에서 말했던 시간정지 캐릭터는 에스데스라는 캐릭터이다. 에스데스는 트라이얼 일에서 이지 모드는 일 퍼센트, 하드 모드는 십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 있다. 아니면 트라이얼 상점에서 이백오십 에스데스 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하다. 각성 재료로는 에스데스의 라피어 열 개, 경험치 사 다섯 개, 파란 유령 일 일곱 개, 무지개 유령 삼 일곱 개가 필요하다. 에스데스의 라피어는 트라이얼 일에서 이지 모드는 오십 퍼센트, 하드 모드는 백 퍼센트 확률로 얻을 수 있다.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성능을 보자. 먼저 설치 비용은 천오백 원이고 원 모양 범위 공격을 한다. 그리고 공격을 하면 적을 얼리고 다음에 공격할 때 삼 퍼센트 더 추가 피해를 입힌다. 참고로 한 번 언적은 육 초 동안 다시 안 온다.
그걸 어떻게 아시는 거죠?
내가 직접 해봤으니까. 이런 정성 가득한 볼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줘라. 일 강은 천칠백오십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한다. 이 강은 이천오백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한다. 삼 강은 삼천칠백오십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하지만 공속이 느려진다. 그리고 원 모양 범위 공격인 건 똑같지만 원 모양이 더 좁아지고 공격 방식이 달라진다. 사 강은 오천이백오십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한다. 오 강은 칠천칠백오십 원 공격력이 증가한다. 육 강은 팔천오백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하고 스킬이 생긴다. 스킬은 범위 안에 있는 적들을 사 초 동안 멈추게 시간을 정지시킨다. 하지만 이렇게 멈춘 적들은 육 초 동안 스턴에 면역이 생긴다. 칠 강은 구천오백 원으로 공격력이 증가하지만 범위가 감소하고 공격 속도가 느려진다. 또한 원 모양 공격에서 검정 고무신 생각나는 고속도로 일직선 공격으로 바뀐다. 팔 강은 만 칠백오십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한다. 마지막인 구 강은 만 천 원으로 공격력과 범위가 증가한다. 에스데스의 총평가로는 일단 널리기나 시간정지로 supporting도 좋고 딜도 강한 편이기 때문에 정말로 얻어야 하고 각성해야 하는 유닛이라고 생각한다. 그럼 이만 저만 미안하다.